기타 기초 강좌 4 클립 튜너를 이용한 기타튜닝. 그럼 바로 클립 튜너를 한번 보겠습니다. 클립 튜너는 요즘 보통 이렇게 버튼 한 개짜리에서 이렇게 버튼 3개짜리 정도가 제일 많은데요. 예전에 나온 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버튼이 굉장히 많은 경우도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새 제품의 박스를 까보면은 대부분 배터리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집게에 꼽혀 있거나 아니면은 안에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보통 지금 이건 없지만 여기 이 배터리하고 사이에 방전 방지를 위해 비닐 같은 게 접촉부에 끼워져 있으니까 그거를 빼주셔야 전원이 들어옵니다. 가끔 새 거고 뭐 배터리도 들어가 있는데 고장인가 봐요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 배터리하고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요, 이 사이에 이렇게 안에 안 닿게 비닐이 있는데 그 비닐을 제거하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그리고 비닐을 제거하거나 해서 이제 배터리를 넣을 때는요, 요 플러스 있죠. 플러스 글자 있는 부분, 이 글자들이 눈에 보이게 보이는 부분에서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요. 금속 부분 있잖아요. 여기 요 부분이 찌그러지지 않게 이렇게 밑으로 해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거 어떤 분들이 이거 꽉 눌러 가지고 찌그러지는 경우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감으면 되죠. 네. 얘처럼 그렇게 안 돼 있는 경우도 있어요. 보시면은 그냥 타죠. 이렇게 얘는 여기 그냥 보이는 대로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배터리를 넣으면 자동으로 바로 켜지는 게 대부분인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꺼져 있는 경우에는 전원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켜지고, 그리고 다시 꾹 누르고 있으면 꺼져요. 그리고 이렇게 켜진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짧게 누를 때마다 이렇게 모드가 바뀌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chromatic, 그 다음 기타, 그 다음 베이스, 그리고 바이올린, 우쿨렐레, C 모드, 한 번 더 누르면 우쿨렐레 D 모드, 그리고 다시 처음으로 chromatic으로 돌아옵니다. 기타니까 G 모드를 사용하면 될 듯한데, 저는 지난번 강좌 때 잠시 언급했다시피 G 기타 모드보단 이 C chromatic 모드를 권장합니다. 기타 모드에서는 줄번호가 같이 나오니까 아주 조금씩 틀어진 경우엔 유용할 수도 있지만, 많이 틀어진 경우나 개방현에 없는 음 상태에서는 전혀 다른 줄번호가 나오므로 저는 기타 모드보단 chromatic 모드를 권장합니다. 버튼 한 개짜리는 이렇게 전원하고 모드만 전환되는 거고요. 그리고 버튼 2개짜리는 얘는 지금 3개, 지금 저희 2개짜리가 지금 없네요. 2개짜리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여기 피치 있죠. 누르면은 여기 위에 440 보이시죠? 이 440이 계속 올라갑니다. 올라가죠. 이렇게. 이 숫자는 표준인 440에 맞추시면 되는데요. 버튼을 누를수록 올라가기만 하는데 어떻게 낮추냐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이렇게 450까지 올라가면 다시 30으로 뚝 떨어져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눌러서 계속 눌러서 440에 맞추시면 됩니다. 버튼 3개짜리는 이렇게 중간에 플랫이 있죠. 요거 플랫. 요거를 누르시면은 플랫이 추가가 되는 건데요. chromatic 모드에서는 어차피 적용되지 않으니까 상관없지만, 만약 기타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사용하시면 보세요. 지금 여기서는 적용이 안 되죠. 근데 G 모드 갔었을 때 이렇게 하면 여기 플랫이 붙었죠, 방금. 플랫이 이렇게 하나씩 붙을 건데요. 얘는 2개까지인데 보통 다른 거는 뭐 3개, 4개까지도 붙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시 눌러서 없애주시면 됩니다. 뭐 chromatic 모드에서는 이렇게 반응하지 않으니까 상관없지만요. 그리고 이 클립 튜너는 고장이 잘 안 나는데요. 고장이라고 생각되시면은 배터리를 새 걸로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배터리 전압이 낮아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예전 제품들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흐려지다가 꺼지는 경우가 많은데, 요즘 나오는 액정이 좀 크거나 선명하거나 뭐 화려한 제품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어느 정도 전압이 낮아지면 바로 액정이 깨져 보이거나 먹통이 돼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클립 튜너는 진동을 감지해서 현재 음을 알려주는 아주 신박한 발명품인데요. 단점은 대부분 이 목 부분 있죠. 요 목, 이 부분, 마찬가지로 이 부분, 이 부분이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고요. 켜놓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자동으로 꺼지지만 튜닝이 끝나면 그때그때 바로바로 꺼주시면은요, 생각보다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 전 최대 한 개로 3년 이상 써본 적도 있어요. 보통 처음 하시는 분들은 튜닝하는데 오래 걸려서 이 켜놓는 시간이 많아서 <laughs> 얼마 못 쓰는 경우가 많지만요. 그리고 이 배터리 규격은 보통 3V 2032 과연 보이시죠? 네. 3V 2032가 대부분인데요. 이 20은 지름이고 32가 두께라서 없거나 급할 땐 그냥 3V 20만 맞으면 그냥 뒷자리는 조금 낮은 거라도 끼워서 쓰면, 끼우고 여기 이제 두께 조절, 예, 종이 같은 걸로 안 흔들리게 두께만 맞춰주시면 사용 가능하니까요. 참고하시고요. 그러니까 이게 2025예요. <laughs> 32보다 두께가 살짝 얇죠? 예, 이렇게 좀 티가 안 날 정도인데 아주 얇습니다. 차이가. 그래도 뭐 가능해요. 뒤에 이렇게 넣고 뒤에다가 종이를 끼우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 스프링 같은 거 있죠. 예, 요걸 좀 잡아 당겨서 뭐 맞추셔도 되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를 좀 올려놨죠. 이렇게 올려가지고 하시면은 쓸 수 있으니까요. <laughs> 예, 참고하시고요. 아까 말한 다시 440의 C 모드에 맞추셨다면 본격적으로 튜닝을 해보도록 하죠. 이 클립 튜너는 진동을 감지하는 거라서 이렇게 톡에다 대도 반응하죠. 근데 이제 보통 기타에서는 이 헤드 쪽에 꽂아주시는 게 제일 편하겠죠. 그리고 본인이 보기 편하게 각도를 잡아주시고, 저는 보통 1번 줄부터 튜닝을 시작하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혹시나 전체적으로 튜닝이 높았을 경우에 6번 줄부터 순차적으로 풀어주다 보면 고음줄은 힘을 너무 많이 받아서 끊어질 위험이 있거든요. 이 6개의 줄이 헤드에서 브릿지까지를 잡아당겨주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가 힘이 빠지면 상대적으로 다른 줄들에 그만큼 힘이 가해진다는 걸요. 그래서 제일 가는 1번 줄부터 튜닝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튜닝기는 음을 하나씩만 감지하거든요. 다른 줄 소리가 나지 않게 저는 이런 식으로 다른 줄들을 잡아서 이렇게 딱 잡아서 쳐도 소리 안 나게 이렇게 뮤트 시켜줍니다. 딱 아르페지오 기본 자세 비슷하게 1번 줄 할 때는 이렇게 다 잡고 이것만 다른 거 건드려도 소리가 안 나죠. 얘만 소리 나고. 예. 그리고 2번 줄 할 때는 1번 줄을 이걸로 잡아놓고 이 손가락으로 잡아놓고 이것만 그러면 다른 줄을 건드려도 소리가 안 나죠. 3번 줄 할 때는 마찬가지 얘로 잡아주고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위에 건 이렇게 눌러서 이것만 하고, 4번 줄 할 때는 마찬가지 또는 새끼손가락까지 써가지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5번 6번 사이에 엄지를 끼워 놓고 4번 줄만 이렇게, 그러면 다른 줄을 건드려도 4번 줄 소리만 나거든요. 그리고 5번 줄 하고는 5번 줄하면 6번 줄 그냥 이렇게 바로 잡아줘 버려요. 그리고 6번 줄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다른 줄들이 울리지 않게 뮤트를 시켜주고요. 보통 처음 하시는 분들 보면 튜닝 하실 때 오른쪽 보고 튕기고 왼쪽 보고 움직이고 왼손 떼고 다시 오른손 튕기고 <laughs> 이러시는데요. 이러지 마시고 오른손은 딱 그 줄 하나만 딱 튕기시고 왼손은 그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거 그대로 잡고 떼지 말고 눈은 그대로 튜닝기를 보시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음을 끊고 움직이지 마시고요. 음이 지속 중에 이렇게 움직이셔야 튜너의 반응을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튜너가 감지할 수 있을 정도의 시간을 항상 주시고 음이 사라진다 싶으면 또 튕겨주고 또 사라진다 싶으면 또 튕겨주고, 풀 때는 이런 식으로 줄을 당겨준다거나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해야지 빨리 내려오고요. 약간 낮춘 상태에서 조금씩 올려서 맞추는 게 안정적인 튜닝이 됩니다. 그리고 왼쪽이 감는 거예요, 오른쪽이 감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회전 방향은 왼쪽 오른쪽을 말하기보다는 시계 방향이냐 반시계 방향으로 보셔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위에서 보셨을 때 여러분들 보면 이렇게 되겠죠. 볼까요? 위에서 보셨을 때 시계 방향이냐 반시계 방향이냐, 반시계 방향이 감는 거, 시계 방향이 푸는 건데요. 이쪽 지금 6번 줄부터 보셨지만 이렇게 다시 이렇게 봤었을 때, 근데 그러면 이 1, 2, 3번 줄도 마찬가지거든요. 이렇게 위에서 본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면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그냥 <laughs> 계속 하시다 보면 감이 잡히실 건데요. 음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도 들리실 거고 힘도 감는 쪽이 훨씬 많이 들어가니까 계속 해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일부러 튜닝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조금씩 낮춰놨는데요. 1번 줄 개방현, 1번 줄 개방현음은 뭐죠? E해야 되는데 지금 D#, 네. 이렇게 D#으로 돼 있는데요. 이건 넘어가면 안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D#이니까 올려야 되잖아요. E보다 밑에니까. 근데 이거 넘어가면 <laughs> 어떡하지 이런 경우 있는데 그냥 과감하게 넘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 범위로 들어오죠. 예. 이 범위 들어왔으니까 이 범위 들어왔는데 E니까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E에서 정확하게 가운데에 맞춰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 감으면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죠.
돌리고 있어요. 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가면, 네, 초록불이 들어왔죠. 네. 이렇게 하면은 맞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조금 더 감으면은 이게 넘어갑니다. 넘어가 버리죠. 네. 그럼 이제 높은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풀어서 이렇게 풀어서 풀어서 다시 낮춘 다음에 여기서 다시 이렇게 감으시면 맞춰지는 겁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냥 초록색 불만 들어오면은 다 맞는다고 <laughs> 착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줄 개방현 음에 맞는 알파벳이 나와야 됩니다. 튜너는 지금 내가 무슨 줄을 튕기고 있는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어떤 음이든 정확히 맞히기만 하면 초록불이 들어오거든요. 1번 줄을 D에 맞춰도 초록불은 들어온다는 거죠. 보세요. 1번 줄을 제가 이렇게 D에 맞춰도 초록색 불은 들어와요. 근데 1번 줄은 E잖아요. 그러니까 E로 다시 올려서 넘기고 지나가서 E, 이 범위에 들어왔죠? 이제 이 범위에서 조금 더 감아서 E, 이렇게 맞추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2번 줄 볼까요? 2번 줄. 2번 줄은 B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A가 나오죠? 그러니까 B보다 A는 낮으니까 A에서 A, A 샵 또는 B 플랫, 그 다음 B 들어가겠죠. 그러면 2번 줄을 이렇게 감아줍니다. 감아주면은 A 샵 들어와서 B, 네. B 이렇게 맞겠죠. 자, 그 다음 3번 줄. 3번 줄은 뭐죠? G가 나와야 되는데 얘는 지금 F 나오고 약간 넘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F, F 샵, G 마찬가지 제가 낮춰놨으니까 전체적으로 감아줘야 됩니다. F 샵 들어오고 더 감아서 G, 네. G에 이렇게 들어왔죠? 약간 올라가네요. 네. 그리고 4번 줄은 D. 4번 줄 D 뭐가 나오나 볼까요? 네, C가 나오고 있네요. C에서 C, C 샵, D. 그래서 올려주면 C 샵 들어오고 있죠. 네.
이렇게 C샵 들어와도 이렇게 초록불 들어오죠. 그러나 D로 가야 되니까 넘어갑니다. 이렇게 오케이. 자, 그 다음 5번 줄은 뭐죠? A죠. 근데 뭐가 나오고 있어요. 예, 제가 많이 풀어놨네요. G까지 떨어져 있네요. G에서 G, G샵 또는 A 플랫, 그 다음 A잖아요. 그래서 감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보셨을 때 이렇게 시계 방향이죠. 반시계 방향이죠. 예. G샵을 넘겨서 A 이렇게. 예. 그리고 6번은요 E죠. 마찬가지 E니까 어이구, 이것도 많이 떨어뜨렸네요. C, C샵이 나오는데요. 더 감아서 예. C, C샵, D, D, D샵, E 이렇게 되잖아요. D샵, 그 다음 E. 예. 잡아 당겼습니다, 방금. 네. 자, 이렇게 다 맞췄는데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1번 줄 한번 볼까요? 어? 아까 1번 줄 맞췄는데 어때요? 1번 줄 다시 떨어졌죠? 2번 줄도 마찬가지, 3번 줄도 마찬가지. 왜냐하면 아까 말했듯이 줄들이 헤드부터 브릿지까지를 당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체적으로 장력이 낮은 상태에서 감아 올리다 보면 처음 맞춘 1번 줄은 상대적으로 조금씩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반대로 전체적으로 풀어서 맞춘 상황이라면 처음 맞춘 줄은 올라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튜닝은 보통 두세 번 하셔야 됩니다. 세 줄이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더 많이 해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저는 세 줄이면 그냥 원래 음보다 반음 정도 더 높게 잡아서 시작해버려요. 빨리 늘어지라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아이고, 꺼졌네요. 네, 이러면 이제 다 된 거죠. 두 번 이상 했으니까요. 그리고요, 이 알파벳 옆에 작은 샵이나 플랫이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지금 제가 3번 줄을 튕기는데 G잖아요. G. 근데 이걸 제가 만약에 넘겨버리면 G샵이 나오죠. 예. G샵이 나와서 G샵에 맞았는데 G샵이거든요, 이거는. 예. G샵인데 G만 보고 뒤에 샵을 안 보고 그냥 G 나오고 샵은 생각 안 하고 초록색 불 나오니까 맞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건 전혀 안 됩니다. G샵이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크게 샵이 보여서 좀 덜한데요. 예를 들어서 얘 말고 제가 다른 튜너 이거 한번 볼게요.
1번 E인데 제가 낮춰 보겠습니다. 지금 어떻게 됐어요? E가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옆에 플랫이 있죠. 요거. 네. 이 플랫, 이거를 확인하셔야 돼요. 이게 1번 E 맞지 하고 그냥 초록색 들어가신 거 넘어가면 안 되고요. E 플랫, 네. 요거를 확인하시고, 아, 이건 E가 아니고 E 플랫이구나. 그래서 더 감아서 넘어가면 이 범위 들어왔죠? 이 범위에서 네, 이렇게 E에 맞춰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줄 끊어 먹는 가장 많이 하는 어이없는 실수가 있는데요. 이런 거죠. 4번 줄 약간 떨어뜨렸어요. 근데 4번 줄을 튜닝 하겠다고 4번 줄을 튕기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어씨, 왜 안 올라가지? 이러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네, 5번 줄이 터지는 거예요. <laughs> 지금 4번 줄은 이거잖아요. 근데 이 5번 줄 노브를 감는 거예요. 네, 이런 실수를 진짜 많이 합니다. 꼭 확인하셔야 돼요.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1, 2, 3, 4, 5, 6이거든요. 1번 줄 튜닝 하는데 2번 줄 막 감고 있고 이런 실수 진짜 많이 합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얘로 3번 줄을 맞추는데 A 플랫이 나온다. 3번은 G니까 이거를 A, B, C, D, E, F, G 한참 났네? 이러면서 막 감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면 끊어집니다. 이건 거의 대부분 바로 위에 A 플랫일 거거든요. 집에 애기들이 있어서 막 장난쳐 놓지 않는 이상 애들은 막 돌리잖아요. 네, 보면은. 그렇게 떨어질 일은 없습니다. 아니면 새 줄을 끼웠었을 때 줄 새거, 아니면 새 기타를 구매했을 때 외에는요, 큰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 제대로 튜닝이 되어 있는 상태였다면 반 바퀴, 한 바퀴 이상 움직일 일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튜닝 하시는데 내가 이렇게 많이 감거나 풀어야 된다 싶으시면 멈추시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줄을 만져보시고 너무 팽팽한가? 너무 출렁출렁거리나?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장력은 어느 정도 기억을 하셔야 돼요. 만약 1번 줄을 맞추는데 A가 나온다. 그럼 1번 줄은 E인데 E, F, G, A 엄청 높네, 풀어야겠다 하시면 안 되고요. 이건 거의 대부분 감아야 될 경우에요. 1번 줄이 저 정도 위에까지 버티긴 힘들 거거든요. 줄이 새 거면 혹시나 버티려나 싶긴 하지만요, 거의 그 전에 끊어질 거예요. 그래서 장력을 항상 기억해 주시고 많이 벗어났다면 올려 맞출지 낮춰 맞출지 잘 생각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부드릴 거는 튜닝은 기타 잡을 때마다 하셔야 돼요. 그만큼 자주 확인하셔야 된다는 건데요. 수업할 때 보면 제가 튜닝 하셨어요? 물어보면 지난주에 했는데요, 어제 했는데요, 집에서 해가 왔는데요 막 이렇게 하는데요. 다 의미 없습니다. 오늘 지금 방금 와가 여기서 기타 꺼내가 튜닝 했느냐 예요. 튜닝은 온도 습도에 따라 엄청 변하거든요. 그리고 집에서 해가 왔다 해도 케이스에 넣고 빼면서 건들려서 바뀌기도 하고요. 집에 온 습도가 여기 온 습도와 다를 테니까요. 연주자들은 연주 중간에도 틈만 나면 확인합니다. 무대 상황에 따라 계속 바뀔 수 있거든요. 리허설 때 관객 없을 때, 관객 꽉 찼을 때, 조명 받았을 때 계속 온도 습도가 바뀌어요. 그래서 튜닝은 그때그때 확인하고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번 끊어 먹었다고 겁먹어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속 해봐야 느는 겁니다. 자꾸 끊어 먹어야 늘거든요. <laughs> 저도 이때까지 줄 많이 끊어 먹었어요. 그렇게 느는 거예요. 너무 겁내지 마시고 계속 해보셔야 돼요. 겁난다고 튜닝 안 하고 계속 튜닝 안 된 기타 가지고 연습하시면 귀벨입니다. 항상 튜닝 잊지 마시고요. 이번 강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